자, 여러분들 코인 투자로 좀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기술적 분석이겠죠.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좀 상승 단서들을 찾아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요. 자, 이 외에는 이 방법이 유일합니다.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는 매번 이 자금이 회전이 된다는 건데, 이 회전력을 보고 시기적으로 가장 많은 좀 수급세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섹터들을 선별해서 그 중에 건강한 코인들을 좀 발굴을 해내는 거죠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요, 여전히 지난 주말부터 이 밈코인 섹터가 수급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좀 여러분들에게 좀 상승 유력한 코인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어쨌든 제가 이 방법들을 적용해서 최근에는 어떤 코인들로 수익을 확보했는지 먼저 투명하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젯밤 열한 시 이십삼 분경에 테조스 십 퍼센트 수익 받고요. 오늘 아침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에는요, 플라즈마 코인 이십오 퍼센트, 자, 그리고 몇 시간 안 돼서 파워레저 코인 팔 퍼센트 수익, 자, 마지막으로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자, 헌트 칠 퍼센트까지. 자, 이렇게 단 네 종목으로 어제 오늘 하루도 안 돼서 자, 무려 오십 퍼센트 수익까지 추가로 확보해 드렸습니다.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자, 이게 매번 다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진 못합니다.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보방에서 늘 불시에 나올 수 있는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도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자, 놓치지 말고 직접 수익으로 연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오늘 제가 어떤 자, 코인을 가지고 왔느냐. 자, 봉크 코인이고요. 일단은 뭐 차트 분석을 떠나서 여전히 지금 수급세가 빠지지 않고 좀 밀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, 지금 일 차적인 펌핑을 보여준 다음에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이 단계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코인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차트적으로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올해가 시작되자마자 일 일부터 상승 나왔죠. 이 아래쪽 영 점 영일일 원 요 매물대 지지를 바탕으로 좀 강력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. 이 과정에서 자, 일단 이전 고점 한번 돌파했죠. 이렇게 고점을 올리는 움직임. 자, 이게 바로 이제 추세 전환의 그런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시그널로 볼 수가 있겠고, 자, 뿐만 아니라 자, 위쪽 영 점 영이 원 매물대까지 거의 근접하게 올랐다가 자, 여기서 한 차례 저항을 맞고 지금 좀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상황. 자, 근데 만약 이미 여기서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왔다면 지금의 이런 가격 방어는 거의 보기가 힘들었을 겁니다. 곧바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, 아직까지 좀 매진 물량들은 다 빠져나오지 않은 상태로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자, 단기 이평선들도 살펴보면은 자, 너무나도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죠. 자, 일단 오 일, 이십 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동시에 자, 최근에는 요 오 일선과 자, 육십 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, 자, 제가 지금까지 이제 영상에서 차트 설명을 드릴 때 거의 최우선 순위로 중요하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 이 골든 크로스가 바로 오 일선과 육십 일선 간의 교차가 나왔을 텐데요. 단기적인 방면으로 봤을 때 보통 이 시그널까지 나오면은 웬만하면 진짜 추가 상승이 무조건 나와 주었습니다.
상승이 무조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자, 이번에도 요 시그널을 토대로 완벽한 기술적 상승 근거까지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네 시간 봉으로 봐도 뭐 다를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좀 이평선들도 정배열로 이격이 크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, 거래량도 보시면은 좀 매수세가 많은 반면에 매도세는 거의 없죠. 자, 그렇다 보니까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. 오늘 수요일인데 빠르면은 이번 주말 안에 이 위쪽에 있는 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은 바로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넘겨주게 된다면은 가장 가까운 저항대로 영 점 영이칠 원으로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단기적으로는 딱 여기까지 바라볼 계획이에요. 딱 여기까지 하면 육십 퍼센트도 절대 적은 수익률이 아니죠. 하지만 지금은 거의 순환 펌핑이 기본적으로 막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볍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한 요 해당 매물대까지의 상승 수익은 자, 요번 주 안으로는 충분히 챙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순환 펌핑 코인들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게 체인 바운티죠. 거의 팔십 퍼센트 수준의 그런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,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시장은 거의 alt장이라고 봐야 됩니다. 이 코인 저 코인 이런저런 좀 섹터들의 순차적으로 강한 좀 자금 유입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구조가 잡혀있기 때문에 봉크 코인도 만약에 요 아래 구간에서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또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소액이라도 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추가적인 매도 타점은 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자, 입장 아직 못 하신 분들 조건 아무것도 없어요. 백 퍼센트 무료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뭐 이 봉크 말고도 뭐 영상에서 못 잡아드리는 그런 비공개 매수 코인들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 같이 잘 참고해서 따라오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좀 짧게 마치도록 하고요. 자, 저는 이제 정보방 저녁 브리핑 시간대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